고기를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육! 자, 오늘은 씨제이에서 출시한 더건강한 통목살 스테이크에 대해서 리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제품은요, 이쪽 보시면 부드러운 식감이라고 적혀 있네요. 그리고 식품 유형은 햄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가열 제품이라는 거죠. 일단 기본적으로 두께 자체는 한 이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로 커팅되어 있습니다. 동그랗게 이렇게 모양이 잡혀서 말려 있고요. 겉에 면을 보시면은 훈연되어 있는 흔적이 이렇게 보이네요. 제가 얼마 전에 훈제 통삼겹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진행한 적이 있었잖아요. 뭐 그런 비슷한 제품인 것 같아요. 일단 씨제이 그 더 건강한이라는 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통목살 스테이크로 이렇게 출시를 했습니다. 자, 뒷면을 보니까 돼지고기 함량이 구십육 퍼센트, 원산지는 미국산만 사용하네요. 소금도 들어가고 기본적으로 베이컨에 필요한 원재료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제품 한번 오픈 좀 해볼게요. 잘라주고. 자, 제품은 되게 깔끔하게 이렇게 스킨 포장으로 돼 있어요. 자, 모양 요런 식으로 나옵니다. 요런 식으로. 목살이죠. 음, 냄새는 훈제 햄양, 훈제 햄양 비슷하게 이렇게 나네요. 제품을 보니까 이제 완성을 시켜놓고 식힌 다음 기계 갖다가 슬라이스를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반듯하게 이렇게 모양이 잡혀 있습니다. 두께는 대략 한 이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돼 보여요. 자, 고기 한번 바로 구워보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 먼저 굽기 전에 내부 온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개봉을 하자마자 내부 온도예요. 내부 온도 십육 도 정도 되죠? 십육 도니까 제가 일단 렌지에다가 한번 다시 돌려볼게요. 제가 지금 방금 전자레인지에다가 일 분 돌렸습니다. 일 분. 일 분 돌리니까 지금 삼십이 도까지 올라갔죠. 이 정도까지 올라가면은 딱 좋으니까 이제 바로 고기 구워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팬에다가 굽겠습니다.
이런 느낌입니다. 면 색깔은 햄처럼 약간 붉은 색깔이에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자, 냄새도 좋고. 음. 일단 첫 번째, 일단은 목살의 그 푸석한 식감이 하나도 없어요. 굉장히 부서지는 식감이고요. 굉장히 부드러워요. 그리고 식감은 이제 고기 맛이라기보다는 햄 맛에 훨씬 가깝습니다. 그리고 염도 하나만 더 먹어볼게요. 일단 염도도 밥 반찬으로 먹기 딱 좋고 그냥 술안주로 먹기도 굉장히 좋은 그 정도 염도예요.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냥 이렇게 먹어도 아주 막 엄청 짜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딱 한국인 입맛에 맞게끔 그렇게 나왔어요. 해외 제품처럼 그렇게 염도가 높거나 그렇진 않고 저염식으로 나왔어요. 그냥 적당히 약간 짭조름한 정도. 음. 잡내도 하나도 안 나고 아이들 먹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고기도 촉촉해요. 지금 보면은 제가 아까 전자레인지에다 딱 일 분 돌리고 그 다음 팬에다가 이제 구우니까 좋은 온도가 나오고 먹기도 좋고, 예, 맥주랑 먹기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잘 만들었네. 일단 가격대도 가성비가 굉장히 좋죠. 삼천 원대에 구매했는데 어, 이 정도면은 가성비도 나름 좋다고 생각합니다. 양도 한 끼 먹기에 딱 좋게끔 이렇게 포션이 돼 있고 스킨 진공 포장까지 돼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굉장히 나쁘지 않네요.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고기 식감보다는 예, 햄 쪽에 가까운 식감, 예, 부서지는 식감이라는 거. 그거 제외하고는 뭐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생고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조금 거부감이 있을 수도 있지만 웬만해서는 거의 호불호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. 거의 대중적으로 좋게끔 그렇게 만들었어요. 자, 여러분 이렇게 오늘 씨제이 더 건강한 통목살 스테이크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렸는데요. 여러 나이대의 사람들이 드시기에 다 좋은 그런 제품이었고요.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가성비 좋은 제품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리뷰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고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도 정말 유익한 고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